어! 동생 씨의 팔이네요. 이미 녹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안 돼, 내 팔! 뭐라고 해야 할지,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왜 이런 곳에 숨겨져 있었던 걸까? 이상하네. 넷째 분의 짓인 걸까요? 형분의 다리도 숨기셨었다고 하니까. 확신할 수 있을 만한 증거는 없지만요. 일단 누나 형 도와줘서 고마워. 네, 그럼 저도 뭔가 다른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아! 결국 팔을 찾아도 쓸 수가 없잖아. 그럼 결국 형의 팔을 얻었어야 됐던 거 아니야? 결과적으로? 모를 땐 무조건 형에게 말을 걸기. 근데 키가 달라서 <laughs> 팔을 붙이면 약간 팔 길이라던가 몸 신체랑 좀 뭔가 비율이 안 맞지 않을까? 어때? 뭔가 성과는 있었어? 응, 있지. 내 팔이 있긴 있었는데 이미 녹고 있었어. 진짜? 완전히 녹아버리면 절대로 다신 원래대로 붙일 수 없게 되는데. 빨리 그 녹고 있는 팔을 가져와. 에? 아직 괜찮아? 되든 안 되든 아무튼 그 팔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 일단은 빨리 가져와. 그 다음엔 뭐든 생각해보자고. 알겠어. 형은 희망을 버리지 않는구나. 누나 형한테 부탁해서 가져올게. <laughs> 누나 형. 근데 이게 언제 감시가 뜰지 몰라서 어느 때 세이브를 탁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네. 여기 없네. 누나 형 어딨어? 저리 가! 이 톱스핀! <laughs> 톱스핀 씨야 저리 가! 누나 형, 누나 형 여기 있나? 여기다.
오라? 눈알씨가 여기 있다니 신기하네. 그니까 여기 있지? 자리 옮긴 거 처음 봄. 거기다 누나형까지. 무슨 일이야? 아, 안녕하세요, 남동생씨. 실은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어서. 눈알씨한테 좀 여쭤보려고 했습니다만 입을 통 열어주질 않으시네요. 흠. 보시는 바와 같이 묵비권을 행사하고 계세요. 별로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시는 건 아닙니다만 그렇다고 긍정적인 반응도 아니시고 곤란하네요. 음? 뭘 물어보고 싶은데? 넷째분에 관한 거예요. 전 넷째분이 눈알씨라고 생각하거든요. 에? 눈알씨가 넷째? 오, 눈치 백단인데 어떻게 알았지? 그치만 이상하지 않아? 이런 모습으론... 남동생 씨, 겉모습이 이상한 건 저도 마찬가지라고요. 아, 그러고 보니 그렇네. 그치만 눈알씨는 우리랑 똑같은 모습이 아닌데? 우리랑은 다른 겉모습을 한 존재들과 하나가 되었다. 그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우와, 그런 발상을 그렇게 쉽게 한다고? 우리랑은 다른 모습을 한 다른 존재와 하나가? 설마 감시랑 하나가 되었다는 거야? 내가 생기고 나더니 겁나 똑똑해졌어, 얘가. <laughs> 이해력 개빨라. 그런, 설마... 눈알씨, 전 둘째치고 적어도 남동생 씨에겐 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녀가 셋째가 봤던 넷째가 당신이 틀림없다면 어째서 그들의 신체를 숨기신 거죠? 아니, 그 전에 어째서 빼앗은 거죠? 눈알씨, 정말로 우리 팔다리를 숨긴 건 정말 눈알씨야? 정말 그렇다면 알고 싶어. 분명 그것들을 숨긴 건 저희들입니다. 그러나 지시를 내린 건 둘째입니다. 둘째 누님을 말씀하시는 거군요.
그렇지만 왜 그런 지시를? 원래는 다섯째와 여섯째는 동시에 죽여줬으면 한다고. 이유는 엄마를 만나지 못하게 하기 위해. 엄마를 만나지 못하게 하기 위해? 왜? 그 말이 거짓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그럼 왜 한 번에 바로 죽이지 않은 거죠? 넷째와 하나가 된 지금의 저에겐 손발을 조금씩 찢으며 죽이는 게 한계입니다. 그러니 조금씩 찢어서 동시에 죽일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 나한테 약해서 내 말을 잘 들어준 건 뭐였어? 숨겨뒀던 곳을 들킨 모양이군요. 누나가 누나씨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한 거지? 누나한테 가서 확실히 물어보고 올게. 그렇지 않으면 나 납득할 수 없는걸. 난 형이랑 같이 엄마를 만나러 가겠다고 약속했으니까. 야다. 남동생 씨, 기다려주세요. 저도 함께 가겠습니다. 오, 영혼이 없어. 점, 점, 점. <laughs> 난가. 어. 그 끝이 행복이라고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닌데. 라고 말했습니다. 하필 이럴 때 감시가 오다니. 안 돼! 나 세이브 안 했는데. 남동생 씨, 일단은 진정하죠. 우선 지금은 어딘가에 빨리 숨어야 돼요. 응, 그렇네. 우와! 빨리 저쪽으로 도망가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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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에? 뭐야, 저쪽으로 갔는데? 에? 딴 데 갔는데? 뭐지? 뭐야, 이거 막혀있어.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안쪽 방이라면 아직 열려있을지도 모릅니다. 안쪽으로 가보죠. 응. 혹시 졸린가요? 그렇다면 더더욱 여기 있는 건 위험해요. 응. 그치만 형이... 전 감시가 이쪽에 나타나거나 하지 않았는지 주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동생 씨는 빨리 안쪽 방으로 가서 몸을 숨겨주세요. 응, 알았어.
아무 일도 없었으면 좋겠는데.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다. 그냥 걱정만 하고 있어. 으아. 너무 느려! 다섯째는 쌍둥이였다. 그렇지만 내 몸은 이 둘을 동시에 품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적어도 둘이 함께. 안녕. 에? 둘이 함께? 뭐야, flag요? 에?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배드 엔딩 같은데? 설마 내가 첫 번째로 본 엔딩이 진 엔딩인가? 마사카? 혼돈이? 마지데. <laughs> 예. 엔딩 3. 도모니. <laughs> 이쇼니. 함께. 이쪽 쳐다본다. 헐. 소름. 와, 엔딩 보면 타이틀 변하는 거 진짜 소름 돋는다. 뭐야? 그러면 첫 번째 형한테 말을 걸어보도록 하죠. 말을 건대 도움을 요청해보죠. 과연 첫째 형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첫째 형! 이 부금 너무 좋아. 이거 약간 패트와 매트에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laughs> 얘 웃는 거 왜 이래? <laughs> 얘 웃는 거 진짜 볼 때마다 이상해. <laughs> 이렇게 웃는다니까? 아하! <laughs> 하하. 그런 곳에서 뭘 하고 있는 거야? 아까 하던 숨바꼭질을 이어서 하고 싶어졌어? 형, 숨바꼭질을 하려는 건 아닌데. 뭐야, 안 하는 거야? 아우, 처음에 했던 걸로 충분하잖아요. 그게 보물찾기를 하고 있어. 내 팔을 찾고 있는데.
뭐야 그거? 재밌어 보이잖아? 재미 문제인가? <laughs> 다섯째의 다리에 이어서 이번엔 네 팔 찾기야? 좋아, 맡겨만 달라고. 그래서 뭘 하면 되는데? 발을 찾아달라고요. 뭐 들었어요? 그게 이 상자 안이 신경 쓰여서. 우선은 이 상자를 열어보면 된다는 거지? 좋았어. 과연. 아, <laughs> 형 뭐 하는 거야? <laughs> 비켜, 안 보여! 우악, 형 안 보여! 시끄러워, 넌 보지 마. <laughs> 왜? <laughs> 왜 보지 마, 왜? 만약 보면 숨바꼭질 100번의 형에 처한다. 아, 불합리해. <laughs> 현실 뭐였던? 아, 잠깐, 그래서 결국 안에 뭐가 들어있었는데? 네가 보기는 아직 좀 이른데. 무지 하드한 변태 물건들이 들어있었어. <laughs> 그 변태 물건이 뭔데? <laughs> 변태? 대체 뭐가 있었길래? 아니, 분명 아직은 몰라도 되는 거야. 에? 아니, 빨리 찾아줘야. 암튼 여기에 네 팔은 들어있지 않았어. 그래? 그렇구나. 도와줘서 고마워. 납득하는 거야, 그걸로? 보지도 못했는데? 일단 형한테 다시 가볼까. 그래, 힘내라고. 형! 협조하는 것 같더니만! <laughs> 너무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뭔 놈의 비밀이 저렇게 많은 형이야? <laughs> 정체도 안 알려줘. 뭔지도 안 알려줘. 어? 형이 없는데? 형? 가출했는데? 어디 갔지? 에? 오라? 형? 어딨지? 뭐야? 대체 어디로 갔지? 응? <laughs> 불길하다. 형! 불길하다. 형, 설마 당한 건 아니겠... 어두운데? <laughs> 어! 다 죽어있어. 예? 시까리 시대요. 시온씨, 무슨 일이야? 점점점. 대답해줘. 예, 죽었나봐. 소나! 뒤졌어. 왜 죽었지? 에?
뭐지? 아, 어두워서 안 보인대. 어? 에? 어, 형! 응? 아, 너구나. 다린 괜찮아? 아, 응. 확실히 딱 붙었어. 붙은 다리가 익숙해질 겸 조금 산책을 하고 있었어. 아, 그렇구나. 그럼 이제 같이 팔을 찾으러 갈 수 있겠네. 아, 그거 말인데. 네 팔 내가 이미 찾았어. 어, 진짜요? 에? 진짜? 어디 있었는데? 이쪽으로 따라와. 형, 수상한데? 형? 감시가 있는데? <laughs> 형? 에... 이것이 당신의 소원이라면 미안해요. 엄마. 에? 응? 일지 형, 진짜 이쪽에 내 팔이 있었어? 이쪽은 나 한 번도 와본 적 없는데. 아, 너 이쪽으론 한 번도 와본 적 없구나. 그치만 난 와본 적 있거든. 그러니까 걱정 마. 아니, 걱정되는데, 형 어떡하지? <laughs> 형, <laughs> 이미 감시로 flag가 떴어. 어떡해? 나 더 이상 가고 싶지 않은데. 형! 에... 형, 왜 계속 이쪽을 봐주지 않는 거지? 형으로 둔갑했나? 에... 어라? 이쪽 땅 질퍽거려. 어떡하지? 이대로면 빠져서 넘어질 것 같은데. 형! 나 움직일 수가 없어! 형! 저기... 어디로 가버린 거야, 형. 비 내린다, 안 돼! 나 녹아! 갑자기 내리기 시작했어. 비? 온몸이 아파. 아, 뭐야, 이거. 녹고 있어. 에? 안 돼! 엄마.
아, 어? 손? 누구 손이야? 네, 누구 손이었고 나는 왜 이렇게 된 거고 너는 뭐고 왜 이렇게 된 거고 대체 뭐였던 거고. 나니 나니 <laughs> 나니 고래 나니 이따이 나니. 엔딩 1 자객. 에, 뭐 이리 허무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엔딩 다 봤고요. 그 뭐지? 보너스 엔딩? 그게 <laughs> 제가 제일 처음 봤던 그거더라고요. 그거를 제일 나중에 봤다면 좋았을 건데, 그 신체 부위를 다 모으는 게 조건이더라고요. 알아보니까. 그래서 <laughs> 다 모아불어가지고 이거 보니까 처음에 다 못 모으고 진엔딩을 나중에 보시는 분들이 대다수인데 제가 <laughs> 처음에 봐버려가지고 신체 부위를 다 모아버려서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는데 <laughs> 나중에 봐야 꿀잼인 부분을 처음에 봐버렸네요. 그래서 나중에 봤던 엔딩 1, 2, 3이 좀 허무해 보인 걸 수도 있겠네요. 처음에 봤으면은 에, 뭐지? 이랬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마마니 아이타이 엄마를 보고 싶어 실황 종료하도록 하고요. 다음 실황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이뿅!